예, 에프엠, 어, 이천이십사가 십일월 칠일, 어, 발매가 됩니다. 뭐 사상 가장 완벽한 이십 번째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아, 뭐 절대 멈추지 말고 발전하세요. 뭐 한글, 어, 직역이다 보니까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어쨌거나, 어, 또다시 에프엠으로 이렇게, 어, 이야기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트레일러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아마 짧은 영상일 거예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Peggy three.
Football may be the beautiful game. It makes us weep with joy. It breaks our hearts. But for those on the sidelines, football is the relentless pursuit of progress. It's about developing a vision that can be built upon year after year, recognizing where you are now whilst dreaming of where you're headed next. If you stand still for just one second, you'll be left behind. That's why perfecting your tactics never stops. Searching for the next wonder kid never stops. Finding your winning edge never stops. Progress never stops.
예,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뭐 별거 없죠. <laughs> 뭐 실제 플레이, 어, 영상은 별로 없고 사실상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따로, 어, 언급되지 않았을 거고, 어, 아마 지금 새로운 소식이라고 해서, 어, 몇 가지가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뭐 더 스마트해진 이적 선수단, 어, 그리고 선수 중계 및 방출, 그리고 선수별 타깃 및 상호작용 로직, 그리고 세트피스 코치 개편안, 어, 세트피스 뭐 조금 더 바뀌었나 보네요. 그리고 모션이나, 어, 포지션별 플레이, 뭐 inverted winger, 뭐 몇몇 포지션의 움직임이 실축이랑 전혀 따로 논다는, 어, 그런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아마 그런 것도 개선되겠죠. 실-, 사실 뭐 축구 게임이지, 어, 실제 축구 게-, 축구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 그 실제 축구랑 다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매시전 이런 부분을 개선하려고 많이 노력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뭔가 추가했다고, 어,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거는 여기 언급한 내용은 실제 게임이 나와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지금 사전 예약하면 빠르게, 어, 십 퍼센트 할인, 아마 가격은 같을 거예요. 가격은 오르지 않았을 것 같고, 사전 예약하면 아마 사만 칠천 원인가 뭐 하여튼 사만 팔천 원인가 하여튼 사전 예약해서 하시고, 어, 가장 빠르게 재미를 누리시고 빨리, 어, 본전을 <laughs> 뽑는 길이 아닌가, 어, 하실 분들은 사전 예약으로 미리 에프엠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트레일러 영상으로 가볍게 인사드렸고, 어, 요 근래, 어, 큰일이 있죠. 제가 <laughs> 큰일을 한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못 올렸는데, 어, 앞으로 조금씩 요 몇몇 이, 이 내용들을 한번 더 긁어보고 읽어보고 그래서 한번, 어, 영상으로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까눈 여기서 이만. 안녕!